찾아주세요. 플로어로 모시겠습니다. 여러분 등장할 때 박수를 주시면 또 매우 좋다는 거. 제가 한 번 더 호명하도록 할게요. 일 번, 일 번 어디 있습니까? 일 번. 오케이. 비걸 에이라 강아라. 맞죠? 이 번 비걸 로타 김민정. 김민정. 오케이. 본인의 번호를 잘 기억하셨다가 나오면 돼요. 삼 번 비걸 민주. 김민주. 사 번 비걸 소윤. 김소윤. 오 번 비걸 나리. 김엠마 나리 맞죠? 그리고 육 번 비걸 김주아. 칠 번 비걸 몽치 명채현. 그리고 팔 번 지금 비걸 카모 모서연은 불참입니다. 그래서 팔 번은 결번으로, 팔 번은 결번으로 비워두고 이번에는 일곱 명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심판위원분들 팔 번은 결번인 거 요거 인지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이번 첫 번째 조는 일곱 명의 비걸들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one round씩 펼칠 거예요. One round씩 한 번의 춤을 펼쳐낼 예정이고 이 예선의 결과로 청소년부 비걸 사이드의 십육 강 대진이 완성이 됩니다. 첫 번째 조 비걸 에이라 준비됐고요. 심판위원분들 준비가 되셨고요. 디제이 렉스 준비되셨고요. 여러분들 설레는 순간이에요. 첫 번째 춤이란 말이죠. 준비되셨나요? 준비된 사람들 크게 소리 질러! 좋습니다. 청소년부 비걸 사이드 예선 가겠습니다. 디제이 렉스. Yes. 비걸 에이라 일 번 강아라. 에이. 아하. Yes.
오케이, 다음 갑니다. 이 번 bgirl 로사 김민정. Yes. 위. 하하. Next 삼 번 bgirl 민주 임민주. Wow.
Well, I'm running from place to place in search of peace and space.
아하이. Yes, next 사 번 bgirl 소윤 김소윤. 아하이. 에이, 오 번 갑시다. bgirl 나리 김엠마 나리. 에이 에이.
다음 육 번 bgirl 김주아. Yes. 에이. 이제 칠 번 bgirl 몽치 명채형. 오. 아하이. 아오. 오케이. 첫 번째 bgirl 청소년부 사이드 예선이었습니다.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. 반대편으로 상수로 퇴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